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우리가 고깃집을 다녀오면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가 어디 갔다 왔는지 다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우리 옷에 그 고깃집 냄새가 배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냄새가 납니까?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어 있습니까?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원하는 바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몸에, 내 마음에 배어 있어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사람 되기를 우리가 간절하게 원하는 마음으로 또 간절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 12절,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자, 이 구절에서 한 가지 의문은 이 바울이 드로아에 갔을 때 전도의 문이 열렸는데, 복음의 문이 열렸는데 왜 그 드로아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갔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 결정이었는가라는 것이죠. 이것은 분별력에 대한 것입니다. 이 분별력을 우리는 영적 후각이라는 말로 표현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영적 후각.
우리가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는 것입니다. 영적 후각이 발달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기는 태어나가지고 한 몇 달 지나야 어떤 눈의 시각의 기본적인 기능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3개월, 4개월쯤 되어야 색깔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인식이 생긴다 그래요. 근데 냄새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맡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는 한 15주쯤 되면은 그 양수 속, 엄마 양수 속의 냄새를 맡는답니다. 그래서 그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냄새 맡는 훈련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태어나서 한 일주일만 되면 엄마의 모유 냄새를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아기는 엄마를 눈이 아닌 냄새로 먼저 만나는 거예요. 눈으로 봐서 엄마가 엄마인 걸 아는 게 아니고 냄새로 엄마를 아는 거예요. 냄새로 엄마를 먼저 만나는 것이죠. 아기가 냄새로 엄마를 먼저 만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때 먼저 영적 후각으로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영적 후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 영적 후각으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후각에 대한 이 책을 보니까 후각은 다른 기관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다는 겁니다. 후각은 우리의 감정을 직접 건드리는 유일한 기관이라는 거예요. 다른 우리 몸의 기관들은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여러 신경 경로를 통해 가지고 뇌로 간답니다. 근데 오직 후각만이 뇌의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는 그 뇌의 부분으로 곧장 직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를 맡는 순간에 이성의 영역을 뛰어넘어 버리는 거죠. 냄새를 맡는 순간에 이성의 영역을 뛰어넘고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어떤 기억을 담당하는 그 뇌의 부분으로 직접 가서, 그래서 우리가 냄새를 맡는 그 순간 우리의 감정이 움직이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떠올려지는 것입니다. 영적 후각은 이런 방법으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거죠. 이성의 영역을 뛰어넘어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고 이해해가지고 예수님이 누군가를 알게 되는 사람은 없어요. 내가 생각하고 다 이해해가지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 후각을 가지고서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우리는 이성을 뛰어넘어 아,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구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영적 후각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이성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먼저 영적 후각으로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은 다음에 내가 맡은 그 그리스도의 냄새가 뭔지를 이제는 지각을 사용해서, 이성을 사용해서 설명하고 이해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후각과 지각이 함께 작동함으로 영적 후각은 더 예민해집니다. 영적 후각은 더 발달되어 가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영적 후각은 매우 발달되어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영적 후각으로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았고 그 냄새를 따라간 것이죠. 그럼 바울 앞에 있는 그 상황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베소에서 소위 우리가 눈물의 편지라고 부르는 편지를 써가지고 디도 편에 고린도로 보냈습니다. 근데 그 눈물의 편지는 여러분 이미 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강한 어조의 편지였고 회개를 촉구하는 편지였단 말입니다. 근데 그 편지를 보내고 나서 바울이 상당히 근심이 된 거죠. 너무 강하게 쓴 게 아닐까? 너무 강하게 쓴 거 아닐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편지를 받아보고 어떻게 반응을 할까? 상당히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됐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편지를 보내고 나서 에베소를 떠나서 드로아에 왔습니다. 드로아는 지금의 튀르키예의 서해안에 있는 도시예요. 그러니까 이 눈물의 편지를 들고 디도가 고린도로 갔는데 고린도에서 아마 이 드로아로 와서 함께 만날 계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디도가 고린도에 갔다가 이제 드로아로 이제 오려면은 가장 빠른 것이 교통편이 배를 타고 에게해를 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드로아에 가 있던 바울은 고린도에서 출발한 배가 드로아에 왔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디도가 거기에 왔는가 아마 살펴봤을 겁니다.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났는데도 디도가 오질 않는 거예요, 드로아에. 그리고 시간은 벌써 이제 배가 운행하지 않는 계절이 찾아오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 11월 중순부터 그 다음에 3월 중순까지는 항해하는 것이 위험했기 때문에 배가 운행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배가 운행하지 않는 때니까 디도는 그 배편으로 드로아에 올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므로 육로를 통해서 이제 이동해야 했을 거고, 그 육로를 통해서 이동할 때에 가장 빨리 그 디도를 바울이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마게도냐였습니다. 바울은 고민이 됐겠죠. 드로아에 계속 남아 있어야 되는가? 아니면 마게도냐로 가야 하는가? 이게 더 고민이 되는 것은 그 드로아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단 말입니다. 전도의 문이 열렸단 말입니다. 그곳에서 사역하면 엄청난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거죠. 드로아에 계속 지금 남아 있어야 되는가? 아니면은 마게도냐로 가야 하는가? 그런데 바울의 선택은 드로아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전도하는 일을 맡기고 마게도냐로 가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울의 영적 후각이 굉장히 발달했기 때문에 내릴 수 있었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곳에서도 하나님 일하고 계세요. 드로아에서도 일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나 마게도냐로 가야만 했었던 것이죠. 여기도 괜찮아 보여요. 그러나 마게도냐로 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뜻에 더 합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13절에 보면 바울이 내 심령이 편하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내 심령이 편하지 못했다는 것은 단순하게 내 마음이 좀 불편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심령 안에서 성령님이 굉장히 고통당하고 계셨다 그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가지는 성령님의 고통, 그 고통이 바울 안에 있었고 성령님의 그 고통으로 인해서 바울도 함께 고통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은 거예요. 그리고 그 냄새를 따라서 마게도냐로 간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또는 직분자로서 하게 되는 실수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고통의 냄새를 덮으려고 사역에 진한 향수를 뿌린다는 겁니다. 내 속에 있는 고통의 냄새를 덮으려고 사역에 진한 향수를 뿌린다는 겁니다. 사역을 더 열심히 하는 이유가 때로는 내 안에 있는 고통을 덮어버리기 위함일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 속에는 어떤 고통이 있을 수 있어요. 특별히 관계로 인한 고통, 배우자와의 관계로 인한 고통, 자녀와의 관계로 인한 고통, 어떤 사람과의 관계로 인한 고통이 있는데 그 고통의 냄새를 맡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역을 열심히 하는 거죠. 사역을 열심히 해서 그 사역을 열심히 하는 그 사역의 향수를 그 고통의 냄새 위에 뿌림으로 말미암아서 내 속에 있는 고통의 냄새를 덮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럴 수 있었습니다. 바울 속에는 고린도 교회 성도와의 관계로 인한 아주 고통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드로아에 있는데 드로아에서 지금 복음의 문이 열렸단 말이에요. 전도의 문이 열렸단 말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사역해가지고 열매를 얻고, 그래서 사역의 향수를 진하게 그 위에 뿌리면 내 속에 고통의 냄새를 좀 덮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고통하시는 그 고통의 냄새를 맡아야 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지금 고통하고 계시다면 그 고통의 냄새를 우리는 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인이 암에 걸렸는데 그가 키우는 반려견 덕분에 조기에 치료를 해서 건강을 되찾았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몸에 암이 생기면 어떤 화학 물질이 나와가지고 다른 냄새가 난대요. 근데 사람은 그걸 맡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주인이 키우는 반려견이 있는데 이 강아지가 주인한테 이전에는 나지 않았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암이 탁 생기는 순간에. 이 사람은 모르지만, 전혀 모르지만 이 강아지가 그 냄새를 맡은 거죠. 아, 우리 주인한테 이전에는 없었던 이상한 냄새가 자꾸 나니까 이 주인한테 조금 다르게 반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이 이 이전과는 다른 강아지의 반응을 보고 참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내가 좀 뭔가 문제가 있는가 생각해가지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더니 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고 조기에 치료를 해서 건강함을 입었다라는 그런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주인이 얼마나 그 반려견에게 감사했을까요? 자신의 몸에 있는 고통의 냄새를 맡아줬으니까. 나도 몰랐는데 내 몸에 있는 이 고통의 냄새를 그 강아지가 맡아줬으니까 얼마나 그 강아지한테 감사했을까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고통하실 때가 있어요. 이 고통의 냄새를 우리가 맡아야 돼요. 그리고 그 냄새를 우리가 따라가야 해요. 시각적으로 보면 드로아에서 일 잘 되고 있었거든요. 시각적으로 보면 우리의 삶에 아무 문제가 없고 일도 잘 되고 진급도 잘 되고 일도 술술 풀리고 그럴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시각보다 앞서야 하는 것은 후각인 거예요. 후각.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고 그 냄새를 따라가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 후각을 계속해서 발달시켜 나가야 됩니다. 치매의 조기 증상이 후각을 상실하는 거라 그러잖아요. 냄새를 잘 맡던 사람이 갑자기 후각이 상실됐어요. 냄새를 잘 못 맡게 돼요. 그게 치매의 조기 증상 중에 하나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후각이 기능이 떨어진다면 이것은 매우 심각한 사인인 거예요. 지금 우리 영적 상태가 지금 상당히 심각하다는 걸 우리에게 알리는 사인인 거죠. 영적 후각을 우리는 발달시켜 나가야 되고 예수님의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곳에 있어야 되고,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마음과 몸과 삶에 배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영적 이 후각을 어떻게 하면 발달시켜 나갈 수가 있을까요? 자, 14절 말씀을 보십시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기게 하신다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로마 장군이 개선 행진을 하는 걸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승리 행진에 우리를 참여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승리 행진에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참여시켜 주시는가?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포로로 우리를 참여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NIV 영어 성경에는 이 히브리, 이 헬라어 단어의 뜻을 아주 정확하게 해석해 놨어요. captive라고 하는, 포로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에 정확하게 기록해 놨어요. 즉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는 뭔가? 그리스도의 포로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는 뭔가? 그리스도께 완전히 굴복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의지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굴복하는 것, 완전히 꺾이는 것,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예요. 그게 바로 영적 후각을 발달시킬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의 영적 후각은 완전히 고장나 있었거든요. 그리스도의 냄새를 싫어했단 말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그리스도의 냄새를 좋아했던 사람 여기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영적 후각은 다 고장이 나가지고 그리스도의 냄새를 지독하게도 우리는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 이야기만 나오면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여러분 전도하려고 예수님 이름만 얘기해도 그게 너무 싫었던 게 우리예요. 교회 마당까지는 와도 예배당 안에는 결코 들어올 수 없었던 사람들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싫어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리스도께 굴복하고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함으로 그리스도의 냄새를 좋아하게 된 사람입니다. 사랑하면 그의 냄새가 좋죠. 우리 아이가 어릴 때 땀이 굉장히 많았어요. 땀을 흘리면은 막 머리까지 다 젖었거든요. 그러면은 그 땀 냄새, 쉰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왜 그렇게 좋습니까? 그리고 한여름에 애를 안고 그 머리에 코를 박고 쿵쿵거리면서 막 그 냄새를 맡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좋아하시는 냄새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제사에 보면 하나님께 그 짐승 잡아가지고 태워서 드리잖아요. 그걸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라 그랬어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냄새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예배의 냄새를 맡고 좋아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이라 그랬거든요. 기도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향기입니다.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냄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냄새이기 때문에 우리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리기를 기뻐하는 것이고 기도하기를 즐거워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변화는 뭔가? 결국 후각의 변화입니다. 예전에 좋아하지 않았던 냄새를 이제는 좋아하게 된 것입니다. 자, 15절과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냄새는, 그리스도의 냄새는 나한테 좋으냐 안 좋으냐라고 하는 개인적인 취향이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일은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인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으로 올 수 있도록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마음에, 내 몸에 배이게 하는 길 밖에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에게 배이려면 그리스도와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그 길밖에는 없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려면 그리스도께 온전하게 굴복하는 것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그 이김은 바로 그리스도의 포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이김, 우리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뭐 1등하고 사업이 잘 되고 번창하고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우리가 온전히 꺾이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가 온전하게 주님 앞에 꺾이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환도뼈를 치셨잖아요. 하나님이 야곱의 고관절을 치셨거든요. 고관절을 치시니까 제대로 걸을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이긴 겁니까? 하나님이 이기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제대로 걸을 수도 없게 된 야곱한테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주셨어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이 이기셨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완전히 꺾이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안에서 야곱의 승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 이겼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한 다음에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부축을 받지 않고는 한 걸음도 걸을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마음대로 걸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하나님이 나를 부축해 주셔야 이제는 한 걸음을 뗄 수 있게 된 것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 안에서 야곱의 승리였어요. 여러분, 우리의 승리가 바로 그거예요. 그리스도께 완전히 꺾이는 것, 그분 앞에 굴복하는 것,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승리인 겁니다. 한 10km 정도까지 내 힘으로 걷다가 이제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한 걸음 뗄 때부터 하나님 나를 부축해 주시지 않으면 그 한 걸음마저도 뗄 수 없는 바로 그 상태, 그게 바로 우리의 승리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이 뭐 한참 우리가 걸어가다가 이제는 더 이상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동행이 아니라 처음 한 걸음부터 하나님이 동행해 주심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마음과 내 몸에, 내 삶에 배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내 마음과 내 몸에 배이는 거지 내가 만들어내는 게 결코 아닙니다. 자, 17절 말씀 보십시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한다 그랬거든요. 혼잡하게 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포도주를 파는 상인들이 있는데 그 포도주를 파는 상인이 좀 이익을 많이 얻기 위해서 포도주에다가 물을 싹 섞어가지고 파는 그런 상인들의 모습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 믿는다고 믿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인 사람이 아니고 그걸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죠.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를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다 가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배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몸에 배이는 것입니다. 이게 순전한 신앙이죠. 순전한 신앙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이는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억지로 뭘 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뭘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하지 마십시다. 그저 그리스도를 기뻐하십시다. 그저 그리스도를 즐거워하십시다. 억지로 고기 냄새 풍기려고 애쓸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고깃집에 그냥 머물면서 숯불 위에 고기를 얹으면서 즐겁게, 기쁘게, 행복하게 고기를 먹다 보면 고기 냄새가 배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주님을 즐거워하면서 어디서나 우리 주님 예배하는 걸 기뻐하면서 하루하루 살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에게 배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뻐하십시오. 그리스도를 즐거워하십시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몸에, 우리의 마음에 배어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먼저 그리스도를 아는 영적 후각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스도의 냄새를 좋아할 수 있게 해주심을 우리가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주님 앞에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꺾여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마음과 몸에 배이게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삶에 배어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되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싫어하여 사망의 냄새를 따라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적 후각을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맡을 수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좋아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우리의 승리는 그리스도의 포로가 되는 것임을 알게 하셨으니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그리스도 앞에서 온전히 꺾이게 하옵소서. 내 고집대로 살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만들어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자 파괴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온전히 굴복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마음과 몸에 배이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삶에 깊이 배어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